늙는다는 것은 많은 이들이 누리지 못한 특권입니다. 젊음이 떠나간 것을 슬퍼하지 마십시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변화를 거부하는 것이 고통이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평화다. 주름 하나하나는 당신이 살아온 날들의 증거입니다. 흰머리는 지혜의 왕관입니다. 젊은이들이 갖지 못한 것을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세월이 준 깊이입니다. 나는 충분히 잘 살았다. 그것만으로 감사하다. 몸은 변하지만 마음은 더 맑아질 수 있습니다. 예전처럼 빨리 걷지 못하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고 밤에 자주 깨고 이름이 금방 떠오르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무상하다. 그것을 알면 집착이 사라진다. 몸의 노쇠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거부하려 할수록 괴롭고 받아들일수록 편안합니다. 이제는 천천히 가도 괜찮아. 속도를 늦추는 것은 삶의 풍경을 더 자세히 보는 것입니다. 급하게 지나쳤던 것들이 이제는 눈에 들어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꿈입니다. 그것을 붙잡고 있는 것은 깨어나기를 거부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때가 좋았는데 젊었을 때는 이런 말들이 자주 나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사는 사람은 현재를 잃는다. 과거는 아름답게 기억하되 그곳에 머물지 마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 오늘 아침의 햇살, 지금 마시는 차 한 잔, 창밖의 새소리, 이것들이 진짜 삶입니다. 두려움은 아직 오지 않은 것에 대한 상상에서 옵니다. 언젠가 아프면 어쩌지? 혼자 남으면 어쩌지? 자식들에게 짐이 되면 어쩌지? 이런 걱정들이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 걱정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오늘의 평화를 빼앗을 뿐입니다. 내일 일은 내일의 내가 감당할 것이다. 오늘의 나는 오늘을 살면 된다.
건강을 집착하는 것도 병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 여기저기가 아픕니다. 병원에 가면 검사할 것도 많고 약도 늘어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언젠가 무너질 집이다. 그것을 알고 담담히 살피라. 건강에 신경 쓰되 집착하지 마십시오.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나머지는 순리에 맡기십시오. 매일 조금씩 걷고 골고루 먹고 잘 쉬는 것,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완벽한 건강을 추구하다 오늘을 놓치지 마십시오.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 생기고 고독은 나를 만나서 생깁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배우자가 먼저 떠났거나 자녀들은 바쁘고 친구들도 하나둘 줄어듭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있을 줄 아는 자가 진정으로 자유롭다. 혼자 있다고 외로운 것은 아닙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나 자신과 깊이 만나는 시간입니다. 책을 읽고 생각을 정리하고 고요 속에서 평화를 느끼는 것. 이것이 고독의 선물입니다. 나는 혼자여도 괜찮다. 모든 인연에는 때가 있습니다. 떠날 때를 아는 것도 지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를 정리하게 됩니다. 억지로 유지하던 관계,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들, 의미 없이 반복되는 만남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필요 없는 것을 버리는 것도 수행이다. 모든 사람과 잘 지낼 필요는 없습니다. 진짜 소중한 사람 몇몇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노년의 지혜입니다. 이제는 마음 편한 사람들하고만 만나세요. 많이 가진 자가 부자가 아니라 적게 필요로 하는 자가 부자입니다. 집 안에는 평생 모은 물건들이 가득합니다. 언젠가 쓸 것 같아서, 아까워서, 추억이 있어서 버리지 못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무게고 비움은 가벼움이다. 하나씩 정리해 보십시오. 정말 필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보내주십시오. 물건이 줄어들수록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이제는 가볍게 살고 싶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진정으로 삶을 삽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옵니다. 그것을 부정하거나 피하려 할수록 두려움만 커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것은 삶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언장을 쓰고 정리할 것을 정리하고 하고 싶은 것을 미루지 않는 것. 그것이 죽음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나는 언젠가 떠날 것이다. 그러니 오늘을 충실히 살아야겠다. 삶의 끝자락에서 가장 무거운 것은 풀지 못한 원한입니다. 오래 살다 보면 상처도 많습니다. 용서하지 못한 사람, 사과하지 못한 일, 화해하지 못한 관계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것이다. 이제는 용서할 때입니다. 그 사람이 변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평화로워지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다 용서한다. 나를 위해서. 사과할 일이 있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그때 미안했다. 이 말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만듭니다. 삶을 돌아보며 후회하지 말고 감사를 세어보십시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지나온 삶을 돌아봅니다. 그때를 후회만 한다면 남은 시간이 무겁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를 판단하지 말고 그저 받아들여라. 잘못한 일도 있고 후회되는 선택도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이 지금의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후회 대신 감사를 세어보십시오. 만난 사람들, 겪은 경험들, 배운 것들 모두 선물이었습니다. 내 인생 나쁘지 않았다. 촛불은 다른 촛불을 켜도 자신의 빛이 줄지 않습니다. 당신은 오랜 세월을 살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를 나누는 것이 늙은이의 도리다. 젊은이들에게 강요하지는 마십시오. 하지만 그들이 물을 때 당신의 경험을 나누십시오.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당신의 지혜는 다음 세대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특별한 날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평범한 하루가 진짜 기적입니다. 나이 들수록 특별한 일은 줄어듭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일상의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는 자가 현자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따뜻한 밥 한 끼, 산책길의 바람, 저녁의 고요함, 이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특별한 무언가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오늘 이 순간이 이미 충분히 특별합니다. 오늘도 살아있다. 감사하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오늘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때 그렇게 할 걸, 조금만 더 잘할 걸. 후회는 끝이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를 후회하는 것은 현재를 낭비하는 것이다. 후회를 멈추는 방법은 지금을 충실히 사는 것입니다. 오늘 하고 싶은 것을 하고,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고, 하고 싶었던 말을 하십시오. 내일의 후회를 만들지 마십시오. 오늘은 후회 없이 살았다. 이 말을 할 수 있는 하루가 진짜 성공한 하루입니다. 잘 살았다면 잘 떠날 수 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장은 가장 아름다워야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평생을 바르게 산 자는 죽음도 평화롭다. 지금부터라도 바르게 사십시오. 원한을 풀고 감사를 표하고 사랑을 나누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면 어느 날 떠날 때 나는 충분히 살았다. 이제 편히 쉬어도 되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 머무십시오. 노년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완성입니다. 젊음의 열정은 사라졌지만 그 자리에 고요한 지혜가 왔습니다. 힘은 약해졌지만 마음은 더 깊어졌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이는 숫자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다. 당신이 평화롭다면 당신은 이미 성공한 것입니다. 당신이 감사한다면 당신은 이미 부자입니다. 당신이 사랑한다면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은 짧다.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라. 하지만 짧은 인생을 후회로 채우지 마십시오. 감사로 채우십시오. 과거를 후회하는 대신 현재를 살아가십시오. 미래를 두려워하는 대신 오늘을 즐기십시오. 당신은 충분히 살았고, 충분히 사랑했고, 충분히 노력했습니다. 이제는 그저 편안히 하루하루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충분하다. 나는 괜찮다. 나는 평화롭다. 이 말을 매일 스스로에게 하십시오. 그러면 남은 날들이 가장 아름다운 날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당신의 삶에 감사하십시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편히 쉬어도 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